매일 묵상 이십오 년 시월 구일 목요일 하나님의 이름과 은혜에 답하는 삶. 에스겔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거니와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인자야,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내가 그들을 심판하려느냐? 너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들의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옛날에 내가 이스라엘을 택하고 야곱 집의 후예를 향하여 내 손을 들어 맹세하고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맹세하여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노라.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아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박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거주하는 이방인의 눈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이 그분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베푸신 은혜를 항상 생각하며 진정으로 말씀을 따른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에스겔 이십 장 육 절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풍요롭고 비옥한 땅 혹은 살기 좋은 곳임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수없이 말하고 찬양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는 그렇게 자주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받은 은혜에 바르게 반응하길 기대하고 계십니다. 첫째, 아는 것을 실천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에스겔을 찾아왔으나 하나님은 그들이 질문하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거룩하게 살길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계속 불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그 뜻대로 행하기 위해 애쓰십시오. 둘째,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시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신 이유는 그곳에 그분의 이름을 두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선한 행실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하사 그분의 자비와 거룩하신 이름을 나타내신 것을 기뻐하며 사십시오. 셋째, 자비의 이유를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우상을 버리라고 명령하셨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우상 숭배를 반복하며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이방인들 가운데서 더럽히지 않기 위해 자비를 베푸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높으신 이름이 세상에서 조롱받지 않도록 하려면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자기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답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라. 가판대 물건은 비쌀수록 오른쪽에 두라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의 시선이 왼쪽에서 시작되고 오른쪽에 오래 머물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롯은 소돔 땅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성읍으로 이주합니다. 그러나 그 땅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부정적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사십삼 절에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나의 시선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심과 본질을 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좋아 보인다고 마음을 열지 마십시오. 쉽게 결정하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지혜와 은혜를 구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드높이는 삶을 위해 실천할 일을 생각해 봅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자비와 구원의 은혜에 거룩한 삶으로 겸손히 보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